안녕하세요. 아, 우리 지금 방금 밥 먹고 왔어.
안녕하세요. 춥네요, 오늘.
<laughs> 세부 여행에서 마지막 밤입니다. 저는 지금 로비에서 세부에서 미용실 사업을 하고 계시는 유튜버 세부 앤디티비님을 기다리고 있고요. 가족들은 야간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. 간단하게 저녁도 함께 하고 <clears throat> 시간이 되면 커피도 한 잔 먹으려고. 빠바바빰빰빰빰빰빰.
안녕하세요.
아니 뭔데?
반갑습니다.
아니 왜 잤어요?
예, 아, 누가 혼자 나오신 거예요?
어. 앞에 타도 돼요.
네?
여기 제수씨 자리 아닌가?
아니요, 타세요.
아,
아, 타세요. 괜찮아요. 와이프는 뒤에 앉아서.
처음 뵙겠습니다. 우리 저기 세부계 진공청소기, 폐수를 진공청소기를 다 빨아들이고 있는 사업가 앤디 미용실, 앤디 살론 주인장 원장님이 오셨습니다.
아, 네.
저기 식사를 이불로 가면 저 때문에 안 하신 거예요?
네. 아니, 뭐 어차피 이 시간에 먹어서 7시 이후에 먹어요, 항상.
예. 아,
저녁은.
야, 이거 날치기 맛집 가방 들고 다니시네. 예? 우리 이제 클락에서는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안 되는데. 또 여기 동네 사람은 되게 좀 사람들이 다 순진하고 착한 것 같아요.
착하죠.
진짜로 그걸 좀 새삼 막탄에서 느끼고 있습니다. 우리 루손 섬, 여기는 마닐라, 앙헬레스, 클락 이쪽은 필리핀 서민들이 조금 빡세요. 웃음 뒤에 뭔가 있다나고 해야 되나. 와, 근데 시티에서 여기까지 괜히 또 부담 드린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검색해보니까 진짜 50분 걸리더라고.
예, 아, 좀 빨리 올 때도 있고.
와, 멀다 멀어 진짜. 도로가 진짜 잘 안 돼 있긴 안 돼 있더라. 이게 딱 그거밖에 없다면서요.
네, 맞아요.
길 한 개.
예. 이따가 보실 텐데, 거기가 엄청 막혀서, 거기만 아니면은 금방 오는데, 거기 때문에.
나는 이제 그 유튜버 앤디 씨 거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, 야, 이게 먹히는구나, 야.
아,
이게 이 사업이.
오래 했잖아요.
어휴,
10년 넘게 했으면 오래 한 거 아닌가요?
그래도 오래 한다고 뭐 되나, 무조건. 뭐 오래 한다고 뭐 계속 다 잘 되면 다 오래 뭐 하지.
그리고 운도 좋았어요, 사실.
클락 앙헬레스에는 저기 미용실이 한국인 원장님들이 하는 미용실이 많아요, 진짜.
음,
그런데도 NDC 저기 미용실만큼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바글바글 하다고 해야 되나?
네.
뭐 손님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. 그 자리에서 10년 한 거야?
아니요. 원래는 한 15평 정도 조그맣게 했었어요.
아, 그러니까 미용업을 세부에서 몇 년 했어요?
13년 한 거죠.
와.
중간에 이제 2년은 한국에 가 있었고, 그거 빼면은 11년 사업한 거죠, 정확하게. 네.
11년.
예.
지금 돼지띠잖아요.
그렇죠.
야, 그럼 일찍 와가지고.
일찍 왔어요. <laughs> 20대 때.
야, 그것도 뭐 리스펙이다 진짜.
그때 사기당하면서 미용실 오픈하고 그 당시 돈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5천만 원?
아, 필리핀 사람이 이제 주인이 미용실을 그걸 인수를 했는데 그게 사기였어요.
예, 네. 네, 인수. 5천만 원이면 어마어마한 거였죠.
그렇죠.
그 당시 때.
야, 2010년?
그것도 큰 사건이.
그리고 왜 뭐가 사기였어요?
그러니까 그게 이제 좀 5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너무 사기 맞은 것 같다고 그 이후로 나한테 막 그러더라고 사람들이.
아, 인수 받기는 받았네.
예, 인수는 받긴 받았어. 근데 그 사람들이 팔고 나서 저기 한 200m 전방에다가 미용실을 오픈하더라고.
아, 받았. 아이, 아, 상도 예의에
예. 근데 뭐 별 상관은 없었어요. 근데 그때 진짜 돈 잘 벌었죠. 그때 조그맣게 하면서. 진짜 그때가 제일 치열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
그래 5천만 원이라는 돈을 이제 본전을 뽑아야 되니까 이제 잠 안 자고 이제 가게에다가 올인했겠군요.
네. 네.
잘 됐어요. 근데 그때.
그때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. 괜찮았어요.
그러니까 그 5천만 원은 그 이상의 금액을 벌고,
네, 하고서 나왔죠. 그리고 저도 나올 때 한국 분한테 팔고, 예, 팔고 나온 거예요.
또 팔았구나. 팔고 또 그 100m 옆에 차린 거 아니고?
팔고 저는 이제 한국을 간 거예요. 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왜,
아니요.
사람이 보상 심리, 복수 심리가 있거든. 아, 그래.
그러진 않았고 한국을 갔어 저는 아예.
팔고 이제 필리핀 안 살란다.
예. 그쵸. 2년 동안
아, 그때 그러면은 그 제수 씨하고, 아, 같이, 다 같이, 아, 한국에 살자.
한국 갔어 같이 다 같이 갔어요. 네, 한국으로 가서 살자 하고 간 거죠. 거의 뭐 2년 살았어요.
그렇구나. 한국에서.
음,
그리고 다시 해보자 한 게,
예, 한국에서의 계기가 있어가지고 허구한 날 싸웠거든.
그러면은 저기, 지금 앤디스 스튜디오인가? 거기가 지금 좀 꽤 오래됐네, 그럼 거기는.
아니요, 지금 여기 한 대가 6, 7년 정도 됐을 거예요, 지금.
예. 꽤 됐네. 브런치를 지금 요 세부에 몇 개 정도 생각해요?
네 개요.
4개.
네, 마닐라 가요.
그 다음에 이제 마닐라.
네.
루존섬 내가 봤을 때, 야, 그게 진짜 승부일 것 같은데.
그게 제일 그거죠. 성공의 길이죠. 맞아.
본인 자신과의 그 싸움도 그때가 진짜 진정한 승부가 될 것 같고.
네.
일단 세부는 조금 소도시다 보니까 약간 촌 느낌도 나고, 근데 세부 시티는 또 그래도 나름 좀 괜찮잖아요.
음. 네, 맞죠.
근데 마닐라 이쪽 루존 섬, 이제 메인 섬이죠, 필리핀에.
음.
거기로 가게 되면 진짜 진정한 승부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
그 계획은 다 있으신 거네, 그러면?
계획은 있어요.
주위에 가면 뭐 이야기가 돼가는 사람도 있어요?
사실 이제 같이 하고 싶어하는 분 몇 분 계시긴 한데 제가 굳이 막 이렇게 손을 잡기보다는 그냥 지켜 그냥 예, 예.
아, 그렇지. 어차피 키는 앤디 씨가 쥐고 있는 거니까.
그래서 일단은 뭐 저도 이제 급할 건 없어서.
그럼 돈만 턱 던져놓고 수익을 바라면 안 되지.
예, 맞아. 난 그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.
그러니까 그 사람이 절실하냐, 진짜 이 미용에 대한 애착이 있냐 없냐 이런 거는 이제 앤디 씨가 판단하시겠죠, 이제.
예, 예,
야, 근데 야, 나 살론 사업이 난 좀 새롭게 본 계기가 우리 세부앤디 채널 보면서 내 스스로 좀 많이 느꼈어요, 진짜로.
네. 그쵸. 제 채널 아니었으면은 볼 기회가 없었을 거예요. 이런 생각을 할 기회조차도 없었을걸요?
없지, 없고 그냥 우리 코리안타운 근처에 미용실만 뭐 한 10개 있으니까, 아, 미용업 하면 요 정도가 잘 되는구나.
예, 미용실 하는
물론 잘 되는 가게가 있어요. 뭐 저도 자주 가는 단골인데, 아, 요 정도면은 차려놓고도 아, 안 될 수도 있구나.
그렇죠.
인테리어는 좋은데 안 될 수도 있구나. 이런 거 내 기준은 거기서 끝이 나겠죠.
어,
근데 앤디 채널 보면서 야, 이 정도로 손님이 밀려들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내가 새롭게 했다니까. 그리고 덤으로 이제 아, 세부시티의 수준이 야, 이게 많이 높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고.
생각보다 높아요.
나는 막탄과 세부시티의 그 경계선을 내가 잘 몰라. 나는 내가 처음 필리핀을 왔을 때가 세부시티 워터프론트 호텔 묵은 게 처음이니까.
음, 아, 세부에서 이 정도 느끼고 있는데, 만약 마닐라 가면은 이게 그게 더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, 어떤가요?
마닐라는 한국 사람이 너무 가난하지.
너무 많나?
마닐라는 부자가 그냥.
음,
근데 부자들은 예의도 엄청 발라. 필리핀 부자 사람들 보면 매너도 좋고 예의도 바르고 뭐 이불로 이렇게 깎아주려고 하잖아요.
네, 맞죠. 음, 네,
그러면 아, 고맙다고 하면 이제 깎아주려고 meron discount라고 이야기하면 아, 자기 서비스에 만족해버리면 안 깎아줘도 된다고.
음,
오히려 깎아준다고 하는데도 그냥 다 내어버리고 가는 그런 부자들이 많고, 대신에 이제 뭐 한 번 이렇게 갔는데 서비스가 안 좋고, 아, 외국인이 역시 외국인 상대로 하는 샵이구나, 뭐 한국인은 한국인 사람만 상대하면서 하는 곳이구나 하고 하면 그 필리핀 부자들은 두 번 다시 안 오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대신에 근데 한국인이 필리핀 사람을 제대로 대해주고 제대로 뭐 인사해주고 제대로 매너 있게 해주면 이 부자들도 자기가 그 서비스 받은 거에 상응하게 그대로 지불 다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.
사실상 세부는 뭐 초이사장님도 이렇게 오픈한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게 딱 정해져 있어요. 몇 군데 못해요. 딱 정해져 있는 그것만 딱 할 수 있어서 4개에서 5개가 최고 맥시멈이에요.
아, 맥시멈이구나.
네, 세부는 그래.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.
이게 섬이 이게 길쭉하게 생겨 놓으니까 그리고 뭐 발전되는 몇 군데 없고.
네. 그래서 저는 그것까지 생각하고 있어요. 세컨 브랜드까지 생각하고.
꿈이 있는 건 난 좋다고 생각해요. 아, 그 꿈을 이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나는 개인적으로 들고, 다들 열심히 사시니까.
근데 저는 그걸 꿈이라고 생각 안 하고 해요.
그러면
꿈이라고 하면 생각하고 하면은 그 꿈을 이루면은 허무해지거든요.
그 다음이 없다.
네, 그 다음이 없어서 그냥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.
아, 당연히 그 해야 할 일인데 둘째부터 일단 좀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첫째 너무 심심하게 할 것 같은데.
그러긴 한데 이게
어? 하나 더 낳아야죠.
하나 낳아야
하나 더 놓는 게 좋긴 좋더라. 나도 주위에 <laughs> 약간의 그 푸시도 있었거든요. 혼혈이니까 하나 더 놓자. 네 아버지 가고 나면은 아 외롭다, 애기 외롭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도 많으니까. 근데 그 기로에 섰을 때는 조금 걱정이 좀 많이 됐었는데 놓으니까 좋더라고. 노력하고 있으세요? 계획 있으세요?
노력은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. 난 그게 제일 어렵던데, 다른 것보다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좀 부부가 같이 살았던 그 시간이 오래된 모습으로 반짝반짝 그 스파크 튀기가 참 힘들어요.
네, 네, 맞아, 힘들더라고. 쉽지가 않아. 그리고 제 와이프는 제 딸 재우고 하다 보면은 저녁 8시만 되면 자요.
일찍 자요.
네, 8시만 되면 자버려요. 그러니까 윤회 재우다가 잠드는 거죠.
아, 같이.
<laughs>
맞아, 엄마들 대부분 다 그렇다.
재우다가 잠들어.
어디 좋은데 분위기 한번 내려갔을 때 날짜를 한번 <laughs> 잘 맞춰가지고. <laughs>
저 보시죠.
네. NDC 전용 삼겹살이라고 합니다. 요 두께로는 안 나온대요. 좀 진상인 것 같아. 먹방은 따로 찍지 않으니까 한번 쑥 훑어볼게요.
내가 왔다는 거에 그냥 왔다 간 거에 그냥 의미를 두고.
네.
네, 다음에는 이제 커피 마시는 걸로 할게요.
네.
<laughs> 아, 있어요.
여기 바로 옆에 있는데? 카멘 커피.
아, 맞다, 맞다, 있다, 있다. 여튼 그 제이파크도 앤디님 아니었으면은 그 교민 할인 못 받았다.
네.
그러니까.
근데 가격 차이가 상당하던데?
상당해.
깜짝 놀랐어.
그래가지고 그 와이프 되는 사람 그 아이디를 보내달라고 하더라고. 내가 이제 한필 커플이라고 하니까 덕분에 잘
아, 아니.
예약하고 싸게 잘 지금 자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한국이 맞네. 이제 미시오 땡기시오 모르고.
<laughs>
커피는 제가 살게.
네. 아유.
세부 막탄에 있는 탐탐입니다. 탐탐이 진짜 여기 진출 많이 했어, 필리핀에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, 앤디 씨하고 뭐 사는 이야기야, 뭐 이런저런 이야기, 사업 이야기, 뭐 사람 냄새 나는 이야기 좀 나눴어요.
네, 아, 오늘. 네.
제 채널에 처음 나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기분이요? 아니, 근데 옛날부터 다 왔잖아요. 저도 언젠가 만날 수 있겠나라는 생각에 그냥 계속 다 왔었거든요.
예. 예.
이렇게 실제로 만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, 솔직히.
<laughs> 아이.
그리고 저보다도 대선배님이거든요, 원래는. 유튜버 저보다도 훨씬 먼저 시작했고, 옛날에 한참 잘 나갔던 시절도 있었고 했잖아.
<laughs>
지금은 영상에 바쁘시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안 찍어서 그렇지.
예.
뭐 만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나면서 좋네요.
저도 미투. <laughs> 하여튼 고맙습니다.
예.
아, 커피 맛있네요. 안녕하세요. 아, 우리 지금 방금 밥 먹고 왔어.
춥네요, 오늘.
<laughs> 하여튼 요번에 못 봐가지고 좀 아쉽습니다. 하나도 안 들린다.
빨리 얘기해, 손 아파.
<laughs> 여튼 우리 다음에 봐요.
엄청 끊기지, 당연히 여기 세부인데.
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다. 들어가서.
알겠어요.